안녕하세요, 시크릿메이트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볼 코인은 이제 누사이퍼 코인입니다. 누사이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장 이후에 굉장히 좀 큰 이슈를 몰고 왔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. 일단 지금 현재 누사이퍼가 지금 굉장히 좀 많이 떨어졌죠. 상장된 이후에 이제 큰 상승세는 없었고, 당연히 이제 상장됐을 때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다 보니까 이제 그 이후에는 이제 계속해서 좀 하락을 많이 보여주고 있었는데요. 지금 누사이퍼 같은 경우에 금액대가 현재 700원대 부근입니다. 거의 이제 <clears throat> 상장했을 때 금액하고 똑같아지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좀 매수를 좀 해주시게 되시면은 이제 한 2,000원 부근까지 이제 좀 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충분하게 이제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지금 상태에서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누사이퍼나 아니면은 뭐 다른 코인들, 이제 기존에 이제 뭐 상승을 했다가 이제 하락을 했던 코인들이 이제 다시 좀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과정에서 아직 상승을 안 한 코인들이 이제 그 다음에 상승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그 중에 이제 누사이퍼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에 이제 이렇게 좀 매집봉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했을 때에는 이제 단기간으로 했을 때 2,000원 부분까지 좀 상승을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단기적으로만 좀 바라보시는 게 좋습니다. 2,000원에, 아니 이제 한 1,600원에서 2,000원 부분까지만 보신다고 하셔도 충분하게 수익권으로는 괜찮기 때문에 단기적인 시각으로 접근을 하신다고 하시면 충분히 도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